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한 팀 결혼식이 있어서 지금 싸우싸우에 나와 있습니다. 싸우싸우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지금 예정에 없던 결혼식이죠. 우리가 지금 원래 지금 15일 날 들어오기로 돼 있었는데 지금 한 팀이 어제 이제 들어오셨어요. 어제 이제 들어오셨는데 사실 그 우리 회사로 오신 게 어제 오신 거지요. 다른 회사에서 이렇게 성혼을 못하고 연락이 와서 우리 회사로 오게 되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결혼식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제 오셔가지고 아침에 식사하시고 오전에 맞선 보고 그리고 지금 오전 맞선 끝나고 오후에 지금 결혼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신부는 광빈입니다. 광빈. 그리고 나이는 27살이고 신랑은 지금 45살, 한국 나이로 46살 지금 총각이죠. 그리고 여성분 같은 경우는 27살의 여성분인데 지금 광빈 여기서 12시간 정도 된 거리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근데 상당히 먼 거리예요. 우리가 11시간, 12시간 이렇게 하는데 12시간 정도 된 거리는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우리가 이제 늘 이제 결혼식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12시간 된 거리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가끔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데 뭐 1시간, 19, 뭐 11시간, 12시간 뭐 가끔 나와요. 가끔. 근데 이 신부도 개 중에 한 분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전에 이렇게 맞선을 봤는데 맞선 본 가운데에서 이렇게 어제 맞선을 봤었던 그 신부가 다시 왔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 아가씨하고 지금 결혼식을 진행하는데 신랑분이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신부도 오케이 하고 그리고 또 광빈에 있는 부모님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승낙을 받고 결혼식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왜 그러면은 오전에 결혼식을 이렇게 오전에 맞선을 봐가지고 오후에 결혼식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는 이제 광빈 12시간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내일 결혼식을 해야 맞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농사철이고 일정이 있어가지고 어머니 아버지가 못 오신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결혼식을 그대로 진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결혼식을 바로 진행을 내일 아버지 어머니가 못 오신다고 한다면은 바로 이렇게 결혼식을 진행한 게 좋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오전에 이제 맞선을 보고 바로 이렇게 오후에 결혼식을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맞선을 보면서 이제 신랑한테 이렇게 다 이야기를 하고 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부모님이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이제 만약에 결정이 된다 한다면은 오늘 오후쯤 준비해 가지고 내일 아침에쯤 도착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내일 오전에 결혼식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시골 같을 때는 굉장히 그 품앗이 같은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버지 어머니하고 오셔야 되는데 못 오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다. 거리가 멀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신랑에게 또 여기는 이제 신랑 어머님이 이렇게 같이 오셨어요. 어머님이 같이 오셨는데 어머님하고 이렇게 신랑분한테 이야기를 하고 상황이 이렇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신랑 같은 경우는 또 이제 한국에서 결혼식을 진행 안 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신랑한테, 신부한테 이렇게 한국에서 결혼식을 진행 안 한다. 그러기 때문에 이제 신랑은 끝나고 나서 이제 처갓집을 가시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는 거리가 있어서 비행기 타고 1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거리가 있어서 처갓집에는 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전에 이제 내가 저 호지민 있을 때 보니까 처갓집을 안 가는 경우도 가끔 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여기서는 처갓집을 거의 다 갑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결혼식과 연계해서 바로 이렇게 처갓집을 갈 수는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은 뭐 여건이 안 되지요. 결혼식하고 하도 보니까 힘들어요. 그리고 또 다른 데서 맞선을 일단 보고 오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틀 동안 이렇게 날짜를 허비를 해버렸어. 그래가지고는 날짜가 더 짧습니다. 수요일 날 한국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일 모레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는 날짜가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이렇게 이번에는 처갓집을 가지 못하고 다음에 왔을 때 이렇게 같이 처갓집에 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결혼을 진행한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아버지 어머니하고는 어떻게 했냐면 화상으로 오전에 맞선 보면서 신랑하고 이제 화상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또 신부가 옆에 있으면서 같이 이제 도움을 주고, 그리고 이제 통역이 있으면서 같이 아버지 어머니하고 같이 인사를 하고 이렇게 허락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혼식을 진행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베트남에서는 부모님의 허락이 없으면 결혼식을 진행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음에 애로사항이 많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경우도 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신랑하고 신부 나이 차이는 19살 차이입니다.
이 정도 되면은 맛이 좋다. 이제 23살까지도 봐도 되지 않겠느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으면 하면 좋은데, 되도록이면 회사 측에서는 날짜를 이렇게 나이 차이를 줄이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가족들한테 말씀드리고 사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25살 이상으로 결혼을 이렇게 진행하려고 마치려고 애를 썼죠. 그래서 이제 지금 27살 먹은 이렇게 여성분하고 이렇게 매칭이 돼 가지고 지금 결혼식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데요. 우리가 다른 회사에서 결혼을 진행을 못하고 우리 회사로 이렇게 와가지고 진행한 경우가 지금 이렇게 가끔 있어요. 한 달에 한 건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회사를 선택함에 있어서 꼭 이제 그 회사가 얼마나 많이 결혼했는가 꼭 그걸 보셔야 됩니다. 결혼식을 얼마나 많이 결혼식을 시켰는가 이걸 보셔야만이 다음 실패를 보지 않아요. 예? 다른 데서 일정을 이렇게 소화하고 오다 보면은 굉장히 신랑도 지치게 되고 실망을 하게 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선택 이제 오셔가지고 진행할 때는 될 수 있으면은 회사가 얼마나 많이 이렇게 진행을 했는가 결혼식을, 이런 것도 이제 보셔야 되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 그랬었어요. 뭐 이제 하이뽕인데 이제 그쪽에 이제 사장님이 나한테 이제 연락이 왔었는데 뭐라고 연락이 왔었느냐면은 그렇게 전화가 왔었습니다. 이렇게 아가씨를 더 부르고 싶어도 부를 수가 없다고, 아가씨들 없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우리는 분명히 아가씨들 오늘 아침에 불렀지 않습니까? 아가씨들을 불렀어요. 만약에 그럼 여기서 안 됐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또 다른 방법을 취해 또 진행했을 겁니다. 또 다른 방법을 취해서 진행했을 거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속 진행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으니까요. 그래서 처음에 와가지고 나는 이제 처음에 이제 그쪽에 이제 갔는데, 이제 그쪽 호텔에 갔는데 사장님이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요. 이제 그 이제 따님분도 같이 오셨더라고요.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최선을 다해 봅시다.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걱정 마십시오. 내가 그랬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80명 정도 했죠. 지금 이제 코로나, 지난해 코로나 이렇게 끝난 뒤로 5월 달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80명 정도 했죠. 우리가 80명 정도 했는데 실제로 결혼을 못 한 그 커플은 네 분인가 기어요. 네 분인가 세 분인가 기거든요. 근데 그분들도 결혼을 하려고 마음만 제대로 먹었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결혼이 가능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분들도 결혼할 마음이 있었다고 한다면 충분히 가능했다라고 나는 생각이에요. 실제로 우리가 이 사람은 결혼해서는 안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그냥 돌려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파혼하고 돌려보는 경우도 두 건이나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 한 건 한 건 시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한국에 가서 잘 살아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회사를 선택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한국에서 얼마나, 베트남에서 결혼시킬 때 얼마나 많은 한국 신랑들을 결혼시켰느냐, 이게 엄청 중요하다. 많이 중요하다. 그리고 아가씨들 도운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가, 이게 뭐 그동안에 결혼을 얼마나 많이 시켰냐에 따라서 그게 결정되지 않겠습니까? 신랑만 덜렁 데려다 놓고 아가씨들을 불러주지 못한다고 한다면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번 달에 지금 결혼하는 게 지금 이번 달만 그렇습니다. 5분 하신 것 같아요. 이번 달에 5분 하신 것 같아요. 다 지금 여기 와가지고 그냥 돌아가는 경우는 없었거든요. 다 결혼을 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결혼을 몇 커플 정도 결혼을 성혼을 시켰느냐, 이것에 굉장히 더 중요하다. 뭐 회사 선택함에 있어서 회사가 얼마나 됐느냐. 그리고 내가 또 늘상 말합니다. 결혼을 함에 있어서는 되도록이면은 현지 이제 가격은 좀 쌀 수는 있어요. 그러나 잘못하면 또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한국인하고 하는 게 좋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전에 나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도 이 현지인하고 하면은 이렇게 좀 불안하기는 해요. 그런데 좀 가격은 저렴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그런 거 저런 걸 떠나서 안전하게 가려면은 이렇게 현지인하고 진행한 것보다는 한국인이 직접 관리하는 그런 데에서 진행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 회사 몇 군데 있죠. 한국에도 회사가 있고 베트남에도 회사가 있는 그러한 회사들이 몇 군데 있어요. 그런 회사들을 잘 찾아보면 이렇게 좋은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15일 날 손님이 들어오고 17일 날 이제 손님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도 못 온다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들어왔어도 충분히 잘할 수 있다.
그리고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고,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못하고 한국에 갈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전에도 이제 알고 계신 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만, 이렇게 신랑이 내가 봤었을 때에 그냥 진행을 해도 될 법한 그런 신랑이었어요. 돈까지 다 계산하고 계약까지 다 끝나고 신부가 여기서 신부 화장하고 있는데, 그런 상태에서도 내가 이런 신랑하고 결혼했을 때는 잘 안 될 것 같다, 한국에서 사는 게 상당히 힘들 것 같다 해가지고 결혼을 깨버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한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결혼해갖고 잘 사는 것이 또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은 결혼한 다음에 신부들 이렇게 관리하는 것이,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그 부분도 잘 살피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아직 아가씨들을 만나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늘상 말하지 않습니까? 처음에 결혼해 가지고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걸린다고 내가 말씀드렸죠. 한국에 나가는데 그 기간 동안이 내가 잘하면은 이렇게 계속 잘 될 수도 있고, 또 신부가 잘하면 계속 잘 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나 반대로 또 내가 잘못하면은 깨질 수 있잖아요. 신부가 잘못하면 깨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결혼을 진행함에 있어서 이렇게 서로가 잘해가지고 끝까지 좋은 이미지로 한국에 나갈 수 있게끔, 좋은 감정으로 한국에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혼 딱 여기서 이제 약식 결혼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약식 결혼해가지고 한국에 나가는 기간까지는 보통 6개월에서 8개월 걸립니다. 그럼 6개월에서 8개월 동안에 그 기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 얼마나 많이 이렇게 서로가 알아보겠습니까? 6개월 동안. 잠자리도 이미 했어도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나 마음에 안 들면 결혼을 파혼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결혼을 했다 할지라도 이 사람이 완전히 내 사람이 된 것은 아니다. 내가 잘못하거나 신부가 잘못하면 결혼이 파혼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결혼하고 나서 잘못하면은, 어느 한 사람이 잘못하면 결혼은 파혼할 수가 있다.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 그걸 생각해 가지고 이렇게 계속 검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 가서도 잘 사는 것이죠. 결혼했다고 해서 그냥 신랑한테 함부로 하고 신부한테 함부로 하고 그러면은요, 그 결혼 이렇게 우리가 파혼시켜 버려요. 그런 경우도 가끔 있어요. 우리가 결혼을 실제로 파혼해 가지고 이렇게 결혼을 다시 한 경우가 여러 건 있습니다. 여러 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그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같이 해주신 모든 우리 유튜브 회원들한테 감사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